2015학년도 개정 교과서입니다. 비상 홍민표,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 되겠죠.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 보이루 An eco-friendly way of life. 됐죠? 환경 친화적인, 친환경적인, 환경 친화적인, 뭐 바꿔도 되겠죠? 자, 환경, 친환경적인, 환경적이다. 환경 친화적인, 그죠? 친환경적인, 적인 way of life, 생활 방식 정도 하면 됩니다. 삶의 방식, 방식은, 즉 생활 방식은, 삶의 방식은 is not 무엇에 대한 것이 아니다. 뭐에 대한 것이 아니다. 뭐에 대한 것이 아니다. 뭐에 대한 것이 아니다. 시 아니다. 이라면 되겠죠. Changing, 바꾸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은 그냥 바꾸는 것이 아니다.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꾸다, 바꾸다. 뭘 바꾸느냐? The entire world입니다. 전체의 단어죠. entire, entire. 전체의 세계, 전 세계, 전 세계. 전체의 세계를 바꾸는 것이 아니다. 하룻밤 사이에, overnight 하면 하룻밤 사이, 하룻밤 사이에 전 세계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it is, it이 가리키는 것은 즉 친환경적인 삶이 되겠죠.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이 되겠습니다. 친환경적 생활 방식은 무엇을 받는다? it이 가리키는 것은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은 를 받겠습니다. 친환경적 생활 방식을 받겠다. 되겠죠? 친환경적 생활 방식은 무엇에 대한 것이다. 무엇에 대한 것이다. 무엇에 대한 것이다. 자, 뭐 하는 거다? 되는 것이다. 자, become aware of는 인식하는 것이다. 바로 하면 되겠죠. 인식하는 것에 대한 것이다. 이 말은 인식하는 것이다. 인식하다. 인식하다. 무엇을? Your own, 너 자신의, 너, 여러분 자신의, 너 자신의, 즉 낭비가 낭비스런 방법이죠. 낭비하는, 낭비하는, 너 자신의 낭비하는 낭비하는 방법을, 방법, 방식을 됐죠. 삶의 방식을 인식해서 인식합니다. 인식하는 것이다. 인식해서 뭐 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도와주는 것이다. 인식해서 그리고 나서 도와주는 것에 대한 거다. 이 말은 도와주는 것이다. 도와주다. 그리고 나서 도와줍니다. 누가? 다른 사람들이 인식하도록, 다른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역시 마찬가지죠. Become aware of는 인식하도록, 인식하다, 인식하도록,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무엇을? Theirs 하니까 그들의 삶의 방식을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거다. 낭비스러운 삶의 방식이 되겠죠. Theirs가 가리킨 것은 바로 앞에 있는 되죠. Their own wasteful ways를 받게 되겠습니다. 자, 그들의 것을, 그죠? 그들의 것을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거다. After awareness입니다. 자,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와서 도치가 되었다. 도치가 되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도치가 되었습니다. 어느 게 주어다? 바로 뒤에 있는 the process, 과정은 옵니다. 과정이 주어가 되겠죠. 과정은 온다 하는 이게 주어가 되고, 과정은 온다, 온다가 동사가 되겠죠. 뭐 후에? 인식 이후에 온다. 인식을 하고 나서 어떤 과정이 온다. 주어가 길어서 도치를 시켰습니다. 자, 뭐 이후에, 이후에 온다. 인식한 이후에, 인식 이후에, 인식 이후에 오게 됩니다. 자, 무슨 과정이냐면 채택한다, adopting 단어 외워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채택하는 과정이죠. 채택하는 과정. 조금, 조금, slightly 조금, 조금, different 다른, 다른, 방식을 채택하는 되죠. 방식을 채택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떤 방식이냐? 행하는 방식이죠. 행하는 방식. 무엇을? 자, 몇몇 됐죠. 몇몇 일상적인 일, 일상의 일, 임무, 일상의 일 또는 임무, 일상의 일이죠. 무엇을 task하면 임무가 되는데, 임무란 뜻인데, 일상의 일을 행하는 다른 방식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 말이죠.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일상의 일을 행하는 걸 채택하는 과정은 인식한 이후에 온다. 이 말은 인식을 하고 나면, 인식을 하고 나서 그 일상적인 일을 좀 다르게 행하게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clears throat> When you do, 너가 할 때, 뭐 할 때, 당신이 하다, 하다, 무엇을? 자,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것을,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것들을, 일, 것들을 할 때, 할 때, 당신은 keep, 뭐 하고 있다? keep, 유지하는 것입니다. 유지하고 있다. 유지하다. 당신은 유지하게 되는 거다. 그죠? 유지하다, 유지하게 되는 거다. 무엇을? 당신의 환경적인 bank account입니다. 즉 계좌가 되겠죠. 여러분 책에서 말 그대로 하면 은행이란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죠? 은행 계좌 하는 거니까 예금 계좌 정도로, 은행 예금 정도로 하면 되겠죠. 예금 계좌. 자, 계좌를 가득 찬, 이 말이죠. 가득 찬 후, 가득 차게 유지하는 것이 됩니다. 유지하게 됩니다. 되겠죠? When you go, 당신이 한 걸음 더, 한 단계 더, 한 단계 더 나아간다. 한 단계 더 나아간다. 뭐 할 때, 뭐 할 때. 한 걸음 더 나아가다, 한 단계 더 나아가다 이러면 되죠. 한 단계 더 나아가다. 한 단계, 한 걸음, 한 단계 더 나아가다, 나아가다. 한 단계 더 나아가게 되면, 나아가서, 그리고 도와준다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리고 도와준다. 그리고 도와줍니다. 자, 누구를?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하도록 도와줍니다. 하도록. 무엇을? 그들을 하도록, 그들을 하도록. too 하면 또한, 또한, 그들을 하도록 도와준다면, 여기까지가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바로 an activist, 활동가이다. 이면은 환경운동가이다. 당신은 바로 환경운동가가 됩니다. 환경운동가, 활동가, 운동가가 되고, 되고, 되다. 이고, 이 말은 환경운동가가 되고, 그리고 큰 변화가, 그리고 큰 변화가.
큰 변화가 can happen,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어날 수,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어법적인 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첫 번째로 it is, it is 하는 거죠. 주어, 첫 번째. 자, 주어가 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책에서 비동사가 왔고, 여러분 책에서 주어가 오고 비동사가 오고 부정어가 오고 about이 왔습니다. about이 왔죠. 자, about 하면은 <clears throat> 동명사를 칩니다. 전치사이기 때문에 changing까지 적어 보겠습니다. 자, changing blah blah 됐죠? 자, 그러면 이 전치사 다음에 ing를 써야 된다는 거. 전치사 다음에 ing를 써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 또 선생님이 be about to로 꼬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Be about to 이렇게 할 때, 자, 여기서 to be about to change 하게 되면 막 뭐 하려고 한다 이런 의미가 되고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about 하는 거하고 ing하고 이 부분에서 조심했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의미상 구별을 해야 되겠습니다. 의미를 구별해서 전치사 다음에 ing로 왔다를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뭐로 풀어야 된다? 이것은 해석으로 의미 구별을 해야 된다. 의미상 구별을 해야 됩니다. 자, be about는 막 뭐 하려고 한다라는 표현이 되죠. 이것은 막 뭐 하려고, 막 뭐 하려고 하다라는 의미니까 조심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있는 it is about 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여기서 it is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it is about 그 다음에 becoming이 나오죠. 자, becoming 하고 그 다음에 to become 하는 거, to become 하는 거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역시 마찬가지로 becoming 하는 이 부분과 이 부분과 to become 하는 부분을 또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무엇을 하라 그랬습니까? 바로 be about to 하는 거. 미안스럽습니다. 자, 이것은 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또 와이랍니까? 그죠? 요거 할 때마다 헷갈립니다.
자, 여기서 becoming으로 써줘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가 들어있느냐면 세 번째로 자, 전치사 of, 두 번째로 자, 이 부분에서 blah blah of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에서는 무엇이냐면 자, aware of부터 나오죠. 자, blah blah becoming aware 인식하는 것이다. 인식하다 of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인식하느냐면 자, aware of 적고 your own wasteful. 자, your own 나옵니다. Own wasteful, wasteful ways, ways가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and that, and. 자, blah blah 나오면서 뭐 하는 거, become 하고 나서, blah blah. 자, blah 역시 aware of theirs 돼 있습니다. Aware of 요게 돼 있는데, 자, theirs 하는 부분하고 theirs 그 다음에 them으로 이렇게 잘 꼬아내겠죠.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두 개 골라라 할 때 지금 어디에 있는 부분, your own wasteful ways라는 이 부분이죠. 바로 요 부분에서 이 정답을 무엇으로 골라야 되겠다? 바로 조심해서 골라야 되겠죠. 바로 theirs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theirs를 골라준다. 어디에서? 바로 앞부분에 있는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때 own하고 ways 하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보시고 요 theirs라고 해야 됩니다. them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after하고 도치되어 있다는 설명을 했고, 그죠? 그러니까 수가 같은 단수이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이 있느냐면, 자, blah blah you입니다. Blah blah you are keeping, you are keeping 나왔죠. Keep은 오형식 동사 계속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Keeping. 자, 그리고 blah blah, blah blah bank account입니다. 자, blah blah bank account, bank account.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full 또는 fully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때 keep은 오형식 동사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 있겠다? 형용사 보를 가져야 된다는 걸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서 여기에 있는 full을 보로 써줘야 되겠다. full을 보로 써줘야 되겠다라는 거. 뭐 어떤 단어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keep이라는 단어, keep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렇게 된다 하는 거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형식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 의미를 다시 한번 더 연결하면서 해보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An eco-friendly way of life, 친환경적인 삶의 방식은 is not about changing. 바꾸는 것이 아니다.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바꾸는 것이 아니다. 미안합니다. 그죠? 자, 바꾸는 것이 아니다. 친환경적인 삶의 방식은 바꾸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무엇을 바꾸는 것이냐? 무엇을 바꾸느냐? The entire, the entire 하면 전체의 단어가 되겠습니다. 어휘를 외우세요. 자, 전체의, 전체의, 전 세계를 어디에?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바꾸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It is 그것은 즉 친환경적 삶의 방식을 받습니다. Is about becoming aware of는 인식하는 것이다. Your own wasteful ways니까 당신의 낭비하는 생활 방식을 인식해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helping others 다른 사람이 뭐 하도록 도와준다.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Of theirs죠. theirs입니다. 자, 그들의 낭비하는 생활 방식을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된다. After awareness입니다. 인식한 후 comes the process 과정이 옵니다. Adapting 단어 꼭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휘 문제로서 어휘 문제 굉장히 중요한 어휘 문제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자, 그러한 adapting 채택하는 것입니다. Slightly, slightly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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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ghtly 조금. 어떻게 different ways니까 조금 다른 생활 방식을 채택합니다. 행하는 생활 방식이죠. Some daily task. 자, 일상적인 일을, 자, 몇몇 일상적인 일을 좀 다른 방식으로 행하는 것을 채택하는 과정은 인식한 이후에 온다. 그리고 when you do these things, 당신이 이러한 것들을 할 때, 이때는 뭐 할 때 하는 거죠. 뭐 할 때 현재 시제 쓰고 you are keeping, 당신은 유지하게 된다. 무엇을? Your environmental bank account full 하니까 당신의 어떤 계좌, 은행 계좌, 예금 계좌를 가득 채우게 합니다. 그리고 when you go one step further, 당신이 한 걸음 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리고 help others to, 다른 사람이 똑같은 것을 하도록 도와준다면, 다른 사람이 똑같은 것을 하도록 도와준다면 you are an activist, 당신은 바로 환경운동가, 활동가가 되고 환경운동가가 되고 그리고 big changes can happen입니다. 큰 변화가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3과 전체적 내용은 바로 환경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조금 내용이 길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6번의 수업으로 여러분들 그 3과 본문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집에서, 그죠? 집에서 한번 꼭 전체적인 내용을 복습하셔서, 그죠? 복습하셔서 이번 중간고사, 처음 치는 첫 중간고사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계속 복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이 또 시간 나면 그 여러분 내신과 관련된 문제를 제가 직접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 선생님 수업 들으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그러면 집에 가서 밥도 많이 먹고 건강해야 되니까, 그죠? 자, 집으로 갑시다. 가자!